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4장 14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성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히브리서는 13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기록자가 바울이라고도 하는데 아직 정확하진 않습니다. 기록자는 주후 60년대 후반경에 64년에서 68년경으로 이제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왜 이것을 기록을 했느냐? 히브리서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구약을 재해석함으로써 유대교 신자들에게 기독교의 신앙의 절대적 필요성을 일깨워 주려고 기록한 것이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안에는 주요 인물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영원한 대제사장. 믿음의 선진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면서 아벨부터 사무엘까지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신약의 성도들의 신앙의 전진을 호소하고 있는 성경 구절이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받들어 읽겠습니다. 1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그랬어요. 초보를 버리고, 초보를 버리고. 2절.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틀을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함에 나아갈지어다. 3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자, 신앙의 전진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는 신앙의 후퇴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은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신앙에는 우리가 전진하는 거냐 후퇴하는 거냐라는 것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잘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히브리서에 먼저 우리가 히브리서를 접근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의 5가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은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흘러 떠내려갈까 염려하노라. 2절 천사들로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치 아니함이 공변된 보험을 받았거든. 3절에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며, 다시 말해서 구원에 대하여 등한히 여기며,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에 대하여 등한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어찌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정한 바니, 4절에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눠주신 것으로서 저희와 함께 증거하셨느니라. 자, 여기에서 첫 번째 경고가 구원을 등한히 하는 사람 대하여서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고, 히브리서 3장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3장 7절을 보게 되면은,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8절 노하심을 격동하여 광야에서 시험하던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게 하지 말라. 두 번째 경고가, 하나님의 경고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강팍하지 않기를 경고하고 있어요. 강팍하지 말라. 9절에 이렇게 두 번째 경고가 강팍하지 말라는 거예요. 강팍하지 말라는 거예요. 4장 13절까지 쭉 경고의 말씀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고예요. 자, 세 번째 경고. 5장 11절 말씀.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의 듣는 것이 둔함으로 해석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전쟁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어떻게 경험하지 못할 자요. 14절에 단단한 식물을 장성한 자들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세 번째 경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데 있어서도 단단한 것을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분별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분별. 자, 그래서 세 번째는 분별이에요. 네 번째 경고는 히브리서 10장 26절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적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27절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29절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하면서 39절까지 네 번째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어요. 다섯 번째 경고는 12장입니다. 12장 25절에서 29절 말씀까지. 너희는 삼가 말하신 자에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자를 거역한 저희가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 쫓아 경고하신 자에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하면서 29절 말씀까지 경고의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자, 다시 정리합니다. 히브리서는 신약의 성도들의 신앙적 전진을 호소하고 있는데 뿐만 아니라 신앙 후퇴하는 것에 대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다. 그러면 나는 지금 현재 납니다. 나는 지금 현재 내가 신앙을 전진하고 있는가 아니면 후퇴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갖다가 무엇에서 우리가 그걸 분별하면서 판단하느냐? 성경을 통해 가지고 히브리서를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에 대하여서 또 격려를 해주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40절까지는 믿음의 격려를 해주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에 대하여 쫙 나오죠. 믿음의 격려. 자, 이 히브리서 11장을 암기도 하고 암기 대회도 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어린 시절을 신앙생활 해왔던 걸 볼 수 있습니다. 믿음에 대한 격려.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 잘 했을 때에 히브리서 11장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우리의 선조들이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쭉 말씀해 주고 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하면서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이 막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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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나와요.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격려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히브리서에서는 뭐라고요? 믿음. 네. 후퇴에 대한 것도 경고하지만은 전진에 대한 것 박수도 치지만은 히브리서는 믿음의 격려를 하고 있다. 12장에서 1절에서 24절까지는 소망에 대한 격려를 하고 있어요. 소망. 소망. 12장, 11장을 읽으면 아 그래, 우리 목사님 얘기했지. 그래, 믿음에 대한 격려를 하고 있구나. 11장 딱 붙잡으면 돼. 12장에 가가지고는 소망. 여러분들의 소망이 다 있을 거예요. 예? 소망에 대한 격려를 또 해주고 있어요. 소망 막 붙잡고 13장으로 가면 사랑에 대한 격려를 해주고 있어요. 1절에 17절 말씀에 대하여서 사랑에 대해 쭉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사랑에 대한 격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하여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히브리서에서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자, 내가 신앙의 성장이냐 아니면은 신앙의 후퇴냐, 또 아 그래, 우리 하나님께 또 신앙에 대한 믿음의 격려도 있지. 믿음, 소망, 사랑. 왜 격려하며 또 전진을 촉구할까? 첫 번째, 예수님의 말씀이 귀하기 때문에. 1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이 귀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2절 말씀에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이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귀하기 때문에 구약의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으나 그것은 진리의 부분과 모양이지만 신약시대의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의 실체요 전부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서 더 좋은 말씀을 찾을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왜 격려하며 또 전진을 촉구했느냐? 두 번째는 예수님의 피가 더 귀하기 때문에. 히브리서 12장 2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니라 이러면서 예수님의 피가 더 귀하기 때문에 라는 성경 구절이 12장 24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짐승의 피도 귀합니다. 피는 부정한 자에게 뿌려 육체를 정결케 합니다. 아벨의 피도 귀합니다. 자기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죄 없는 예수님의 피는 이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피는 죄인의 양심에 역사하셔서 회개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어디에? 9장 14절 말씀에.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에 제가 받들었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백성들의 죄를 정결케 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피, 피. 여러분, 세 번째는 왜 격려하며 왜 전진을 촉구하느냐? 예수님의 생명이 더 귀하기 때문에. 7장 23절에서 25절에 제사장이 아무리 훌륭해도 죽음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지금도 대제사장의 사명, 곧 땅 위의 성도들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 중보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있고 피, 보혈이 있고 생명을 가지신 예수님을 우리는 떠나며 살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야, 그래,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보혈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생명이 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꽉 붙잡아야 돼요. 붙잡아도 뭐 대충 붙잡는 게 아니라 꽉 붙잡아야 돼요. 아내 남편은 좀 덜 붙잡아도 괜찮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인 이 말씀을 꽉 붙잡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있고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다 놓쳐도 이 말씀을 놓쳐서는 안 돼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딜 가더라도 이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이 안에 우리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 안에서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AD 30년에 내가 반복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 그리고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 그때 중요한 인물이 하나가 나타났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계속 괴롭히는 인물 하나가 사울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나중에 결국은 예수님한테 얻어 터지고 난 다음에 이제 사울이 바울이네. 바울이 회심을 하죠. 34년, AD 34년. 49년도에는 예루살렘 총회를 하면서 사도회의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53년에서 58년간에 바울의 3차 전도여행이 시작이 되고, 54년도에 젊은 네로가 황제의 즉위를 합니다. 30대 나이도 안 됐어요. 네로가 황제가 즉위하면서 이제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63년도에 바울의 마지막 전도여행을 하고 네로 황제가 64년도에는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67년도에는 바울이 순교하고, 그리고 68년도에 베드로가 순교하고, AD 70년도에 로마 군대에 의한 예루살렘의 성전이 파괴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 네로에 대해서 지금까지 쭉 이야기해왔는데, 이 네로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AD 37년 12월 5일에 출생해가 이 친구가 사실은 알고 보면은 황제에 한 것이 젊은 나이에 했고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어요. 68년 6월 9일에 결국은 그는 세상을 떠났는데, 그 떠나면서까지도 결국은 많은 일들을 저질렀어요. 원래 아버지가 클라우디우스가 새아빠예요. 새아빠. 근데 이 새아빠를 죽이고 독살해가 죽여버리고 자기가 네로 황제로서의 이제 정권을 잡는데 그 도움을 준 사람이 어머니세요. 어머니. 그런데 그 어머니가 결국은 네로한테 그냥 자신의 어머니를 죽여버립니다. 네로가. 자신의 아내도 죽이게 됩니다. 마지막은 비참한 인생을 스스로가 종말을 맞이했습니다마는 이분이 딱 한 가지 잘한 거가 하나가 있어요. 노예 해방을 시켰어요. 노예 해방. 요거 한 가지 딱 잘했어요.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로 얘기한다면 네로는 가족 살인자예요, 살인자. 예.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가 이제 지난 3월 9일에 있었죠. 과거에 이기붕이가 그 나라를 정권을 잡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부정행위를 시행하면서 결국은 그가 누구한테 희생하느냐? 이승만 대통령의 양아들 이강석이가 이기붕 아들이잖아요. 결국은 자기 가족을 갖다가 죽이고 자기도 죽잖아요. 왜 그러느냐? 지금 현재 국가는 난리가 난 거예요. 예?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예, 갑자기 이 네로를 보면서 그 이강석이, 이기붕 그 가정을 생각을 했어요. 원래 그 이강석이라는 친구는 이승만 대통령의 양아들이지만은 장교 출신이거든요. 한마디로 말해 장교의 장교. 결국은 이 사실을 알고 결국은 부모를 다 죽여버리고 자기도 죽는 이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약간 빗나갔습니다만은 히브리서는 저자는 자세히 알 수 없지만은 혹자는 바울이라고도 합니다. 히브리인 신자들이 유대교에 다시 돌아갈 위험성이 있으므로 기독교의 영광이 구약 종교보다 우월함을 가르쳐 그 신앙을 견고하게 하라는데 기록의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서 주제는, 히브리서의 주제는 다른 거 없어요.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에서는 다른 거 없어요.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1절 1절에서 3절 말씀에 보면은 선지자보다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1장 4절에서 2장까지는 천사보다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3장에서는 모세보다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4장 1절에서 13절에 여호수아보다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4장 14절에서 5장 10절에서는 아론보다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7장 1절에서 28절에 레위 제사장직보다 위대하신 예수님. 8장 1절 13절에 구약의 모든 언약보다 위대하신 예수님. 9장 1절에 10장 18절에 구약의 모든 의식과 제사보다 위대하신 예수님. 10장 19절 13장 25절에 믿음, 소망, 사랑의 격려. 이렇게 딱 끝나게 됩니다.
오늘 뭐 요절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그 대제사장이 누구냐? 예수님이죠. 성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라. 히브리서의 예수님은 구약의 대제사장보다 뛰어나신 분입니다. 자, 그럼 능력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능력면에서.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땅 위에서만 일했어요. 땅 위에서만. 신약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하늘에 올라가셔서도 대제사장의 일을 계속 하고 계시다라. 히브리서 7장 23절에 25절에 저희 제사장 된 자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을 인하여 항상 있지 못함으로 예수는 영원히 계신 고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능력면에서 대단하신 분이죠. 구약의 제사장들하고는 게임이 안 된다. 게임이 안 된다. 그 다음에 성품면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 동시에 사람도 되신 신성과 인성의 양면을 지니고 계십니다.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어디까지나 연약하고 죄 있는 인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신성은 우리의 죄를 구속하는 데 필요한 것이요, 예수님의 인성은 우리 죄를 담당하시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서 나아갈 수 있는 중보의 자격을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고 디모데전서 2장 5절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성품면에서. 마지막에는 효과면에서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성품을 생각할 때 우리가 믿는 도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진리를 굳게 잡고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거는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히브리서 4장 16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지 못합니까? 은혜의 보좌 앞에 왜 담대히 나아가지 못합니까? 첫째, 육신이 약해서.
둘째, 생활이 복잡해서. 셋째, 기도 응답이 즉시 없기 때문에. 넷째, 하나님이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다섯째, 게으른 죄 때문에 기도하러 나아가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게으름은 보호책 있는 죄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정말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꽉 붙잡는 거예요. 오늘 이 히브리서의 전반적인 중요한 단어는 온전함이라는 단어가 11번, 영원이라는 단어가 13번, 하늘이라는 단어가 16회, 낫다라는 단어가 12회, 믿음이라는 단어가 31회, 히브리서 11장에서만 24회가 믿음, 믿음, 믿음이 나와요. 그리고 않도록이라는 단어가 10회가 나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를 읽을 때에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는 막 믿음이 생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막 읽을 때에 생각지도 않았던 그러한 믿음이 샘솟을 수가 있어요. 왜? 이 안에는 믿음에 대한 격려, 그리고 또한 소망에 대한 격려, 사랑에 대한 격려를 해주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를 통해서 히브리서 13장까지를 읽는데 여러분들이 걸리는 시간이 한 40분 정도 시간을 투자하시면 한 권을 읽게 되겠죠. 여러분, 내가 힘들고 이 코로나 시기에 어렵고 그럴 때는요, 다른 거 없어요. 말씀 붙잡고 말씀 읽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간다 그러잖아요. 어디로 돌아가느냐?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요. 다른 거 한 개도 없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문제가 딱 생기면은 호세아 6장 1절 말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돌아가는데 분별하면서 돌아가고 죄를 회개하면서 돌아가고 다음 세대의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돌아가게 되면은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영향력을 또 그들에게 끼치게 되고요. 또 내가 바로 돌아갔을 때, 내가 바로 주님께로 갔을 때 많은 가족들이 나를 바라보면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없습니다. 주님만 붙잡으면 돼요. 여러분 혹시 정말로 물질로 힘들고 어렵고 그럴 때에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계속 물질을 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럴 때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이 도와주시라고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시라. 여러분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잡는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